50mm f1.2 렌즈들 중에서 가장 가볍고 화질 좋고 보케 이쁘고 focus breathing까지 잡아서 나왔습니다. 와, 광학적으로 이걸 다 잡았다고? 안녕하세요, 로카입니다. 시그마 50mm f1.2 정말 정말 잘 나왔네요. f1.2로만 두고 촬영한 영상 샘플을 먼저 보시고 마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50mm 화각은 표준 화각이라서 사람의 단눈, 이렇게 한쪽 눈으로 보는 그런 시야를 보여준다고 해서 표준 화각이라고 많이 불리는데요. 어찌 보면 조금은 심심할 수도 있는 그런 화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심도가 중요하죠. full frame 50mm f1.2면 정말 조금 가까이서 찍으면 맞은 부분 빼고는 전부 다 날아가는 다 뭉그러진 이미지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뭉그러진 거 좋아하잖아요. 또 여담으로 촬영 감독으로서가 아니라 제가 유튜버로서 또 말씀을 드리자면 f1.2로 transition 하면
Yes.
렌즈 mount는 소니 E마운트와 L마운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L마운트 버전을 기준으로 리뷰를 할 것이지만 소니 E마운트도 같은 광학 성능에 mount만 다른 버전이니까 참고를 하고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렌즈 자체는 금속 재질이 느껴지는 시그마 family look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트 렌즈이니만큼 AF, MF 스위치 외에도 AF lock 버튼 1개와 조리개를 무단과 유단으로 스위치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 후에 lock으로 잠글 수도 있고요. 사진에서는 유단 조리개, 영상에서는 무단 조리개를 흔히 선호들 하시죠. 양쪽 모두를 충족시키는 옵션을 넣어준 점이 마음에 듭니다.
초점거리 50mm, 초점 화각 46.8도, 렌즈 구성은 12군 17매입니다. 조리개는 f1.2부터 f16까지 조여지고요. 필터 구경은 72mm입니다. 저는 여러가지 렌즈 필터를 사용할 때 upring으로 보통 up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82mm 구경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필터 구경이 72mm인 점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최소 초점거리는 40cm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으로 띄워놓은 요 정도 거리가 최소 초점 거리인 40cm 정도 되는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게는 745g으로 타사 여러 50mm f1.2 렌즈들 다 합쳐도 가장 가볍습니다. 시그마의 다른 f1.2 렌즈인 시그마 35mm f1.2가 1090g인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경량화를 이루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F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에서 촬영할 때도 굉장히 쾌적한 그런 AF 성능을 보여주었고요. 최대 개방을 한 f1.2에서 연속 AF 모드에서 빠르게 포커스를 잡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 AF 퍼포먼스에 영향을 주는 것이 선형 모터, 고속의 선형 모터 HLA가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이 선형 모터는 렌즈 안에 많은 유리들을 빠르게 고속으로 정숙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고성능 모터입니다. 보케, 빛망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케가 정말 이쁘게 나오는데요. 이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시그마에서 조리개를 13매나 넣었습니다. 시그마 렌즈 중에서는 조리개가 가장 많이 들어간 렌즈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보케가 보다 원형으로 나오고 이 조리개의 날수가 많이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빛을 모으는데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빛망울, 보케를 조리개별로 살펴보았습니다. RAW 촬영 후 모든 보정 옵션을 끈 무보정 원본 상태입니다. f1.2에서는 중앙부는 원형 조리개이고 주변부로 갈수록 레몬형, 고양이 눈처럼 생긴 빛망울 양상을 띱니다. f1.3에서는 레몬의 끝부분이 잘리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f1.4에서는 주변부도 점차 원형으로 바뀌어 가다가 f1.6부터는 거의 원형으로 바뀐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이후부터는 원형으로 빛망울이 나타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시그마 최초로 최고로 많은 조리개 날수인 13매 원형 조리개를 탑재했기 때문에 조리개가 조여져도 원형 빛망울이 이쁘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빛망울 자체도 깔끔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더욱 몽글몽글하게 느껴집니다. 주 피사체인 모델 말고 뒤쪽에 계시는 손님들을 한번 볼게요. 손님분들이 있다는 것은 보이지만 보케로 완전히 뭉그러져서 초상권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모델과 명확하게 분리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f1.2 배경 흐림의 힘이죠. 역시 보케 좋아.
앞서 보여드린 빛망울에 큰 힘을 더해주는 요소는 바로 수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면 수차와 시상고막 flare를 잘 잡아서 보다 흐드러지게 아름다운 빛망울을 보여줍니다. 초점이 맞은 부분은 착색이 없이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색수차를 살펴보자면 f1.2에서는 이 정도의 색수차를 보이다가 조리개를 조일수록 점점 사라지고 f2.5부터는 색수차가 눈에 띄게 사라지고 f3.2부터는 거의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잘 억제되었죠. 추가로 촬영한 사진 촬영 샘플입니다. 역시 RAW 촬영 후 모든 보정 옵션을 끈 무보정 원본 상태이고요. 이런 극단적인 예시들에서도 심도에 비해 매우 잘 억제되어 있는 편입니다. 왜곡 보정을 끌 경우 약한 핀쿠션 왜곡이 있습니다. 심하지는 않기 때문에 자연물들을 촬영하실 때에는 끄고 촬영하셔도 괜찮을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시그마 공식 사이트에서 가져온 공식 MTF 차트입니다. 중앙부부터 주변부까지 고루 화질이 뛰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극 주변부로 가야 화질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해상도에 있어서도 인상적인 것이 기존의 시그마 50mm f1.4 DG DN 아트 렌즈보다도 중앙부 화질이 좋습니다. f1.4 렌즈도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죠. 그런데 그 렌즈보다도 중앙부 화질이 더 좋습니다. 주변부의 경우는 f1.4 렌즈가 약간 더 좋지만 거의 비슷한 정도이고요. f1.2 렌즈가 나왔는데 f1.4의 상위 호환으로 화질이 나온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시그마 아트 렌즈 중에서 최고 수준의 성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촬영한 사진 샘플입니다. 최대 개방에서부터 중앙부 화질은 좋습니다. 극 주변부는 중앙부 대비해서는 덜 쨍한 모습을 보입니다. 점점 조리개를 조일수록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제 눈에는 f2.8부터는 극 주변부까지 전부 선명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샘플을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Vignetting을 살펴보면 최대 개방에서는 어느 정도 있지만 f2.5부터는 vignetting이 눈에 띄게 없어지기 시작하고 f3.5부터는 vignetting이 거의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빛 갈라짐을 살펴보면 f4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서 f5.6부터는 점차 쪼일수록 강해지는데 f10부터는 빛이 확실하게 진하게 갈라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Focus breathing이 거의 없는 렌즈입니다. 제 친동생인데 좀 부담스럽게 찍힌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초점 호흡 현상, focus breathing. 이게 초점이 이동을 할 때 화각 역시 변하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데요. 초점이 바뀔 때 화각이 넓어지거나 좁아지거나 그런다면 굉장히 눈에 거슬리겠죠. 그래서 영상을 촬영할 때 이 focus breathing 컨트롤이 잘 되지 않는 렌즈로 촬영을 하면 자연스럽지 못하고 영상에서 시선을 쓸데없이 빼앗게 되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지금 보여드리는 스마트폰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focus breathing이 많이 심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렌즈를 줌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사진 촬영보다는 영상 촬영에서 더욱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런 포인트인데 시그마 50mm F1.2 DGDN 렌즈는 사진과 영상 모두에 대응할 수 있도록 요즘 트렌드에 맞게 출시된 그런 렌즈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진짜 이 정도까지 잡혀나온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요즘 여러 카메라 브랜드의 회사가 자사에서 나온 native 렌즈는 focus breathing 보정을 지원을 하고 그 외 타사의 third party 렌즈들은 focus breathing 보정을 지원을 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바디에 native 렌즈를 껴서 사용하라는 그런 무언의 그런 업데이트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시그마는 시그마 FP, FPL 등 카메라를 내기도 하는 회사이긴 하지만 카메라 렌즈에 좀 더 집중해서 본다면 third party 렌즈군을 많이 제조를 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소프트웨어적인 디지털적인 그런 지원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광학으로 다 때려잡는 거죠. 그래서 시그마 50mm f1.2 DC-DN 렌즈는 광학적으로 focus breathing까지 나온 거의 시네 렌즈 같은 느낌의 렌즈로 잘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보다 경량화 렌즈, 그리고 화질 같은 경우에는 보다 중심부에 집중을 하고 만들어진 렌즈를 많이 출시하는 그런 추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렌즈는 광학적으로 뛰어나면서도 그런 트렌드에 발맞춰서 나온 렌즈이기 때문에 추천할 만한 그런 렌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50mm f1.2 렌즈의 L마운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더 이제 흥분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자꾸 왜 흥분을 하냐? 파나소닉의 S5M2, 그리고 앞으로 나올 파나소닉 바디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새로 나온 블랙매직의 BMCC 6K가 있죠. 요런 L마운트 시네마 카메라 등의 시네 렌즈를 대신해서 물리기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제가 흥분을 많이 했습니다. 이 L마운트 연합이 좀 더 많이 흥했으면 좋겠습니다.